함께 은혜 나눌 말씀은 고린도전서 16장 13절 14절입니다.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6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아멘. 할렐루야. 주일 오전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 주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옆에 있는 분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저는 봉독해드린 본문 말씀 고린도전서 16장을 통해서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고린도전서 16장 이제 마지막 권면입니다. 마지막 권면으로 에베소에서 바울이 고린도 교인에게 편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겠습니까? 원래 장황하게 말을 해도 마지막에 하는 말이 결론인 겁니다. 마지막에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것인데 세 가지로 크게 권면을 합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그리고 남자답게 강건하라, 그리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자, 이렇게 세 가지 크게 권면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남자답게 강건하라, 이 부분을 놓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폴 워셔라는 목사님, 여러분 한 번쯤 들어보셨을 만한데 많은 책도 쓰시고 설교에 뜨겁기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폴 워셔 목사님이 남미 페루에서 선교사 생활을 십수년간 하시고 미국에 와서 마지막 또 사역을 하고 계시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걸 들어봤습니다. 미국에 만약에 남자만 잡아먹는 사자가 있다면, 그 사자는 굶어 죽을 것이다. 미국에 와보니까 남자가 없다. 내가 있었던 남미 페루에는 17, 18만 되면 진짜 남자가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은데 미국에는 없다는 거예요. 자신과 자기 가족을 위해서 목숨이라도 던지는 만한 그런 책임감 있고 남자다운 어른스러운, 가난하지만 그래도 맹수와도 싸우고 강도와도 싸우고 학위도 없고 명예도 없지만 정말 남자답게 살아가는 그런 남자들이 페루 같은 그런 가난한 나라에 참 많은데 미국에 와보니까 나이가 30세가 넘어도 자기 하나 책임 못 지는 어린아이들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남자답게 강건해야 된다. 책임감이 있어야 된다. 하나님은 아무나 쓰시는 게 아니고 책임감 있는 사람, 자기 자리에서 자기의 맡겨진 모든 것에 성숙함을 보여주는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다. 그렇게 강하게 질타한 그런 설교를 제가 기억을 합니다. 책임감 없이 자기 할 일을 계속 떠넘기고 이렇게 할 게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쓸래야 쓸 수가 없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내 맡은 자리에서 충성된 사람, 내가 맡은 일에 책임감 있는 사람, 성실한 사람 하나님이 쓰신다는 거예요.
아멘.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니까 느헤미야가 어떻게 52일 만에 성벽 완공을 했을까? 느헤미야가 먼저 솔선수범을 한 것도 있었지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맡은 자리에서 책임감을 다합니다. 성실하게 자기 해야 할 일에 있어서 물러서지 않습니다. 느헤미야 4장 17, 18절에 성을 건축하는 자와 짐을 나르는 자는 다 각각 한 손으로 일을 하며 한 손에는 병기를 잡았는데 건축하는 자는 각각 허리에 칼을 차고 건축하며 나팔 부는 자는 내 곁에 서느니라. 물 뜨러 갈 때도 칼 들고 가고 잠잘 때도 옷 벗지 않고 자고, 그렇게 내가 이 성벽 쌓는 일이 대적이 방해하지만 방해한다고 계속 조롱한다고 비웃는다고 주저앉지 않고 그러기나 말기나 나는 내가 맡은 일에 내가 최선을 다해서 내가 맡은 고문은 내가 반드시 세운다. 전부 다 성경에 이모는 누가 세웠고 이모는 누가 세웠고 이모는 누가 세웠고 그 세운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의 가문의 그 이름들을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책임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느헤미야도 십수년간 총독으로서의 어떤 특혜를 다 받지 않습니다. 돈을 빌려주고 이자도 받지 않습니다. 이렇게 솔선수범하면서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들을 강하게 꾸짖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과 함께 힘을 모아서 52일 만에 성벽을 세웠다. 자, 하나님의 나라는 남자답게 강건한 사람들이 세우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기에서 남자는 남자, 여자가 아닙니다. 남성, 여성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어린아이와 어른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남성은 나는 여자니까 그게 아니고 어른답게 내가 맡은 자리에 책임을 다하는 예수님처럼, 예수님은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사도 바울과 디모데는 연로한 사역자와 젊은 사역자이지만 둘 다 남자다웠습니다. 본문의 10절에 보시면은 디모데가 이르거든 너희는 조심하여 그로 두려움이 없이 너희 가운데 있게 하라. 이는 그도 나와 같이 주의 일을 힘쓰는 자임이라. 책임감 있는 남자다운 사역자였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나라는 책임감 있는 사람이 세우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권면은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해라. 사랑으로 행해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읊조리는 말씀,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요즘 사랑 안에 거하라. 오늘 읊조려야 될 이번 주 말씀도 사랑 안에 거하는 것에 관한 말씀입니다. 사랑으로 행해라. 우리 한번 15장 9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한테 하시는 일이 이런 것이구나 많이 깨닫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보내셨어요. 아버지께서 사랑하는 사람을 보내는 것입니다. 사랑하지 않는 이방인들을 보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시고 대속제물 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고난과 모든 고통을 내가 받아야 됨을 알지만 아버지의 사랑을 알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아버지께서 반드시 회복시키실 것을 알기 때문에 순수히 순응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보면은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시는 것과 아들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이 두 가지가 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6절로 8절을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데 왜 이런 일이 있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이런 일이 있는 겁니다. 왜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핍박을 받고 고난을 받고 어려운 일이 생기나? 하나님이 사랑하시니까 그런 것입니다. 그 다음 단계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다음 단계를 아셨습니다. 우리 보고 하나님께서 사랑 안에 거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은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가라 하는 곳에 가서 받아야 될 고통을, 연단을, 그 어려움을 짊어지면은 하나님이 때가 되면은 예수님한테 하셨던 것과 똑같이 들어올린다는 거예요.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십자가에서 죽으심이 이게 끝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버지께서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만들어 주시고 모든 무릎을 그 앞에 꿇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이 높이셨어요. 그래서 사랑 안에 거하라 이 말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내가 지금 여기 선발받았구나. 내가 그래서 지금 여기 와 있구나. 만약에 저를 예를 든다면 내가 대구에서 함안에 그래서 왔구나. 여러분들도 내가 다른 데 있다가 이 교회에 왔구나. 여기 왔구나. 그러면 여기에서 힘들고 어려운 게 당연한 것입니다. 이걸 받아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단계를 통과하는 다음 단계가 있는 걸 믿는 것이 사랑 안에 거하는 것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 안에 거한다는 것은 내가 얼마나 사랑받는 존재인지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나 정말 사랑하십니까? 하나님 나 왜 이렇게 초라합니까? 하나님 왜 나는 남들 있는 거 나는 왜 없습니까? 이렇게 우리는 주어진 현실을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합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의심하지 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 연약한 인생이라서 너무 쉽게 흔들립니다. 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동방의 의인이라서 하나님이 참 믿을 만한 존재라 마귀한테 일단은 허락합니다. 고난당하도록. 얼마나 그 고난이 심각했는지 여러분, 건강도 자식도 재산도 부인도 나중에는 막 친구들 다 몰려와가지고 계속 네가 나쁜 놈이라고 설득하는 거예요. 얼마나 오랫동안 친구들이 집요하게 붙어서 성경에 한 그진 20장 가까이 욥한테 계속 너 이럴만 하니까 이런 거다 막 이렇게 설득을 합니다. 하나님 너 사랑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럴수록 저와 여러분들은 끝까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 사랑 십자가 바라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만 우리가 나의 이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나의 이 속 사람이 계속 나에게 말을 하고 마귀가 말을 하고 세상이 말을 하고 너는 하나님께 도움을 못 받고 너는 아무것도 아니고 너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계속 말합니다. 나 스스로도 거기에 순응을 해서 아이고 나 같은 게 뭐 하겠나.
마귀가 속이는 겁니다. 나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존재입니다. 내게 있는 게 뭔가? 그것도 마귀가 주는 시험입니다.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모든 필요를 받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2장 1절 2절 한번 읽어보십시다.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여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말씀했습니다. 주님을 바라보자. 주님을 바라봐야지만 나의 이 약함, 이 주변에 있는 온갖 참소, 마귀의 그 미혹, 이걸 이겨낼 수 있어요. 아, 나는 하나님 안 도와주시는가 보다. 하나님은 나를 안 사랑하시는가 보다. 마귀가 속이고 내가 속이고 옆에서 속일 때 우리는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부족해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내가 잘나서 나를 사랑하시는 게 아니다. 내가 많은 걸 가진 사람이라서 나를 쓰시는 게 아니고 빈손이라도 하나님이 그 손에 채워주셔서 사용하신다. 이런 믿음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하는 대로 한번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신다. 여러분 선포를 하셔야 돼요. 믿음은 말로 하셔야 됩니다. 저는 오늘도 설교하러 나오기 전에 제 방에 거울이 있어요. 거울 앞에 서서 나는 용서받은 의인입니다. 나는 축복받았습니다. 나는 성령 계시기 때문에 승리자입니다. 나는 축복받았습니다. 나는 치료받았습니다. 나는 영생 복락을 받았습니다. 아침에 나올 때도 새벽에 나올 때도 설교하러 나오는 게 얼마나 여러분 어떨 때는 힘이 듭니다. 겁이 납니다. 그러나 그렇게 선포하고 나면은 내 생각을 말이 잡아버려요. 말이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말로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 안에 거하라 그랬으니까 계속 나는 사랑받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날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데 뭘 안 주시겠나? 다 주신다. 하나님이 왜 나를 안 도와주시면 누구를 돕겠나? 하나님 나 도우신다. 계속 한 주 동안 말씀 엎드리게 하시면서 이렇게 선포하시면 여러분들 큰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 믿음에 굳게 서라 이래 말합니다. 오늘 권면 세 번째 권면인데 믿음에 굳게 서라 이래 말씀하십니다. 믿음에 굳게 서라. 우리가 받는 모든 구원과 하나님의 축복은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다. 축복도 믿음으로 받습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자, 오늘 믿음에 서라. 이게 뭐겠습니까? 믿음에 서라. 믿음에 어떻게 서나? 믿음에 서는 거의 반대말을 생각해 보십시다. 행위에 서는 거예요. 나의 행위를 계속 의지하는 거예요. 난 돈 많이 벌어놨으니까 괜찮다. 나는 많이 배웠으니까 괜찮다. 나는 부모가 나를 돕고 이제 아들도 나를 돕고 친구도 나를 돕고 나를 도울 사람 많으니까 괜찮다. 이제 뭐 난 아무 문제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믿음에 서는 게 아니고 자기 행위에 서는 것입니다. 세상에 서는 겁니다. 야고보서 4장 13절에서 16절에 이래 말했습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이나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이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내가 마음만 먹으면, 목사님, 내 마음만 먹으면 내가 돈 많이 벌 수 있습니다. 내가 마음만 딱 먹으면 이런 시험 나도 합격할 수 있습니다. 계속 내가 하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게 뭐 나쁘나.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영원히 꼭 살 것처럼, 나에게 1년이 당연히 있는 것처럼 그렇게 내가 하면 다 된다 이렇게 하는 거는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것이다. 악하다. 여러분, 성경에 믿음으로 가다가도 행위를 의지하던 사람들은 다 넘어졌습니다. 행위를 의지하면 넘어지는 겁니다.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75세 때 본토 고향 친척집을 떠났을 때 믿음으로 나왔습니다. 믿음을 따라 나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십몇 년 있어도 아기가 안 생기니까 안 되는가 보다. 그래서 하갈하고 같이 이스마엘을 낳고 그 행위를 따라 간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믿음으로 나갔을 때는 계속 승리했는데 우리 군대가 많다 하면서 왕이 출전할 때 나가지 않고 왕궁 위에서 제일 높이 있으니까 밑에 있는 집집마다 다 보이잖아요. 멀리 있는데 목욕하는 모습을 보고 넘어지게 되고, 이렇게 행위를 의지하는 사람들은 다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나아갈 때만 승리한다고 성경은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명백하게 말씀했습니다. 눈으로 보는 것을 선택하면은 넘어진다는 거예요. 우리 창세기 3장 6절 7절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으로 말씀을 듣고 따라가야 되는데 마귀가 미혹하니까 선악을 아는 그 열매 먹지 말라고 했지만 한번 먹어봐라 계속 미혹하니까 쳐다본 겁니다. 보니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고 그래서 먹었더니 눈이 또 더 밝아졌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너는 진짜 보는 대로만 살아라. 넌 믿음대로 안 살라고 마음을 먹었으니 보는 것만 봐라. 정 그렇다면 보는 대로 살아라. 자, 여러분, 성경은 그러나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손에 잡히는 것이 없고 눈에 보이고 들리는 것이 없고 지금 주변에 아무도 없어도 믿음으로 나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느헤미야와 같은 앞서 말한 사람, 에스더 같은 사람들, 이 왕궁에 내가 이제 호화롭게 살아갈 수 있는 보장이 되어 있지만 죽으면 죽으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달려나갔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믿음 있는 사람을 찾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믿음 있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18장 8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특별히 성도를 통해서 일하고 싶어 하시는데 누구를 사용하시느냐? 믿음 있는 사람을 보고 쓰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이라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겠지요. 기도하겠지요. 기도하면서 나아가는 사람 볼 수 있겠는가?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믿음이 없는 사람과 동행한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동행하는 사람을 선택하실 때 그의 믿음을 보고 사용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믿는 것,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성경은 알려주고 있습니다. 무서워하고 떨고 피하라는 것이 아니고 경외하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마태복음 10장 28절 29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다 주관하고 계시고 지금 내가 살다가 죽음으로 끝이 아니고 영원한 세상이 있고 영원한 세상에 천국과 지옥이 있는데 나를 지옥에 넣기도 하시고 지옥에서 건지시기도 하시고 나에게 있어서 영원한 나의 생명에 대한 생사여탈권을 가지고 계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이걸 아는 게 보이지 않는 분을 보는 듯이 믿는 믿음이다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이 땅에서 내가 믿음으로 산다, 믿음 위에 굳게 선다, 참 막연한 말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믿음으로 살 수 있을 만한 분명한 근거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지 믿음으로 선명하게 방향을 잡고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겠다 이렇게 딱 결단만 하고 마쳐버리면은 내일 눈 떠서 뭐 믿음으로 살겠다고 결심을 했는 게 아무 기억이 안 나요. 무엇이 내가 믿음으로 살겠다, 이 선명한 목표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믿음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분명한 목표가 여기에서 나와야 됩니다. 믿음에서 나에게 결론으로 주시고자 하는 것, 내가 이거 하나만은 꼭 붙잡고 살기를 바라시는 것. 베드로전서 1장 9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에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을 주시는 목적은 그 사람을 영혼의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망하지 않고 멸망당하지 않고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지 않고 하나님이 그를 건져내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에게 믿음이 있도록 확실한 증거를 주신 것입니다.
아멘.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 베드로후서 3장 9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원하신다. 회개하지 않으면은 멸망하니까.
믿음이 곧 회개입니다. 믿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멸망당하니까, 지옥에 가니까 영원히 불과 유황이 있어서 펄펄펄펄 끓는 지옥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회개하고 구원받으라고 2025년이 지나고 올해가 또 저물어가는 이 시점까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나는 이미 구원받았다면은 나를 통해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아무도 멸망하지 않기를 원해서 오늘도 생명 주시고 활동할 수 있는 모든 기회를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디모데전서 2장 4절 마지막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무엇인지 명확하게 알면은 믿음에 굳게 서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마귀는 이거를 혼미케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마귀가 하는 일은 복음에 대한 혼미함입니다. 성도들이 복음을 누리지 못하도록 혼미하게 하고, 복음이 혼미한데 복음을 어찌 전하겠습니까? 복음 전하는 일에 대한 소중함을 생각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믿음에 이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한 영혼 한 영혼 건지시기를 원하십니다. 이게 믿음에 굳건하게 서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교회가 함께 힘을 모아서 복음을 전하는 일도 하겠지만, 나만이 할 수 있는, 내가 만날 수 있는 내 옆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은 내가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내가 믿음에 굳건하게 서야 그 사람을 믿음의 자리로 땡겨 올릴 수가 있지요. 내가 이 자리에서 힘이 없는데, 내가 중심을 못 잡고 있는데 저 바닥에 있는 사람한테 손을 잡아서 당겨 올리면 따라오겠습니까? 밑에 있는 사람이 더 무겁습니다. 위치가 무겁습니다. 아래에 있는 사람은 들기가 쉽습니다. 우리가 당겨 올리려면 내가 든든하게 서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남자답게 강건하라. 책임감 있는 성도가 되어서 어른스러운 그런 신실함을 보여라. 고린도 교회에게 말씀을 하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해. 나는 사랑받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 모든 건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누가 나를 해하려고 할지라도 지켜보호하시고 인도하고 계시고 합력해서 선을 만드신다. 이렇게 권면을 하며 믿음에 굳게 서라. 믿음의 결론은 구원입니다. 내가 구원받았다는 거, 내가 천국으로 하나님이 인도하신다는 그 믿음 굳건하게 잡고 멸망당하고 완전히 지금 지옥으로 들어가고 눈 가려져 있고 노예가 되어 있는 그 자들 풀어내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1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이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내가 그 사람 어떻게 살리겠습니까? 복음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마귀가 혼미케 해서 무기력하게 만들어 놓지만 그래도 남자답게 강건하라는 말씀으로 강건함을 얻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기도하고 힘을 받은 다음에는 또다시 나가서 멸망하는 자 건져내고, 이게 교회가 해야 될 일이라는 거, 믿음의 굳건에 서긴 성도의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믿음에 굳게 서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내 주변에 믿음 바깥에 있는 자들 건져 올리시는 일에 힘을 모으시고 찾아보고 말해보고 복음 전하고 그리고 복음 전 듣는 자리로 데리고 오고, 교인 모집하라는 게 아니고 멸망당하는 자를 살리라는 것입니다. 위치는 어디든 관계없습니다. 나의 속한 자리에서 그 한 사람에게 복음만 전할 수 있으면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그 일에 대해서 도와주셔요. 다 주셔요. 넘치도록 주십니다. 이런 분명한 자각이 있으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큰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남자답게 강건하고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며 깨어서 믿음에 굳게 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